안녕하세요. 아비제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들어가기 힘든 클럽인 베르그하인이라는 클럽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며칠 전에 봄방학을 갔다 왔는데 안타깝게도 파리에 카메라를 두고 와서 오늘은 폰캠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베르그하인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테크노 클럽 중 하나인데요. 들어가기 아주 힘든 걸로 되게 유명해요. 스벤이라는 문지기가 있는데 그 문지기가 딱 스타일을 보고 아, 이 사람은 되겠다 안 되겠다 하고 입밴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한국 클럽처럼 외모가 예쁘면 들어가고 아니면 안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분위기나 스타일을 보고 아, 베르그하인이랑 맞을 것 같다 하면 들어보내고 아니면 단골이다 하면 들어보내고 아니면 가차없이 거절하는 걸로 유명해요. 그래서 한 10% 20%만 들여보내고 나머지는 다 거절하는 경우도 본 적 있어요. 그래서 사실 베르그하인은 원래 공장이었던 건물인데요. 이렇게 폐공장을 테크노 클럽으로 변신시켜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클럽입니다. 보통 이제 들어가려면 줄을 좀 서야 되는데 심할 때는 3, 4시간 서야 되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제가 묵었던 호스텔이 Sunflower Hostel이라고 베르그하인에서 한 도보로 2, 3분 거리에 있었던 호스텔인데 그래서 저는 그냥 걸어가지고 올 수 있었어요. 제가 이때 입은 의상은 블랙 미니 드레스였는데 약간 코르셋 형태로 좀 디자인이 있고 제가 되게 아끼는 드레스여서 입었는데 좀 춥긴 추웠어요. 근데 줄에서 기다리다가 이제 앞으로 오면은 이제 문지기들을 볼 수 있는데 이때 영어나 한국어로 크게 말을 하거나 셀카를 찍거나 약간 조금 관광객처럼 보이는 행동을 하면 좋지 않고요. 조금 조용하고 차분하고 근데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이렇게 서 있으면 조금 좋은 평가를 받기 유리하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친구 2명이랑 같이 있었는데요. 한 명은 예전에 단골이었던 친구였고 다른 한 명은 저랑 같이 예일대 학교 동기인 친구인데요. 이렇게 3명까지가 조금 최대인 것 같고 4명 이상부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거절당할 확률이 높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줄 앞으로 갔을 때는 이제 문지기가 DJ가 누구냐, 뭐 어디서 왔냐 이런 질문은 하지 않고요. 그냥 몇 명이냐라고 독일어나 영어로 물어보는데요. 제 친구가 3명이라고 답하고 다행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아마 그룹 수가 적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제 친구가 예전에 단골이어서 그런 것 같기도 했어요. 이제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입장료인 28유로를 내고 팔찌를 하나 받는데요. 이 팔찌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 주말 동안은 계속 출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다 막아야 되는데요. 폰에 있는 카메라도 다 스티커를 줘서 스티커로 카메라를 막고 안에서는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사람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데요. 아무래도 수질 관리를 열심히 해가지고 춤출 공간이 되게 넉넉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신기한 옷을 입고 있는데 가터벨트도 있고 망사 스타킹도 있고 초커 같은 것도 있고 그렇긴 한데 막 나체로 활보하는 사람들은 없고 다 옷을 제대로 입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검정색이나 어두운 색 계열의 옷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하지만 음악은 테크노 음악인데 제가 테크노를 잘 모르기는 하는데도 음악이 되게 웅장해가지고 잘 들렸어요. 그리고 이제 위층에 올라가면 하우스 음악을 트는 데도 있어가지고 하우스 음악을 좋아하시면 거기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도 되게 인상 깊었는데요. 조명이 약간 푸른빛 조명을 자주 쓰는데 음악에 맞춰가지고 조명을 틀기 때문에 되게 인상이 많이 깊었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바가 되게 많이 있는데 입장료는 카드 결제가 가능하지만 바에서는 현금 결제만 가능하기 때문에 현금을 조금 준비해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 대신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다른 뭐 뉴욕이나 그런 데 가면은 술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술을 약간 거기서 마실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서는 한 4, 5유로 정도의 맥주 한 병을 마실 수 있어가지고 가격이 되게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아이스크림이랑 스무디를 파는 바도 있어가지고 제 친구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스무디는 그렇게 맛이 있지는 않았어요. 화장실은 남녀 공용인 데도 있고 지하로 내려가면 여성 전용 화장실도 있는데요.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은데 휴지가 항상 있어서 그 점이 되게 놀라웠어요. 그리고 베르하인이 목요일이랑 금요일 밤부터 월요일 아침까지 쉬지 않고 재정비하는 시간이 없이 계속 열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론상으로는 한 3, 4일 내내 거기 있는 게 가능하긴 <clears throat> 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한번 쉬기 위해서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갔는데 팔찌가 있어서 다시 재입장할 수 있었어요. 전반적인 제 소감은 음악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춤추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것도 좋았어요. 다른 클럽들 가면은 춤추는 사람들보다 그냥 약간 어슬렁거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선 사람들이 진짜로 음악을 좋아하는 게 느껴져서 그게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되게 안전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여자고 그리고 젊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근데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아무래도 게이 클럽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수질 관리를 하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안전하고 추근덕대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